Reason why I try.
필름을 정밀하게 편집하려면은 이렇게 키워야 됩니다. 확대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여기 이벤트 팬클럽이라고 써져 있죠. 이것을 이 상태에서 이 기본적으로 첫 프레임에다 놓고 얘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해보면 쓱 사라지죠. 이게 좀 너무 길은 것 같네. 조금 얘도 좀 투명도를 줄이고 얘를 이렇게 하면 거의 없어요. 자, 보시겠어요? 얘가 없어지죠? 이렇게 이 정도로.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쓱 사라졌죠? 이렇게 편집을 컷 편집, 효과, 자막은 넣지 않았습니다. 자막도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자막을 하나 넣으려면은 그 레이, 그 트랙을 하나 더 추가를 해줘야 돼요. 비디오 트랙, 이건 비디오 트랙이고 이거는 여기는 오디오 트랙. 모양새가 다릅니다. 오디오 트랙을 추가할 때는 오디오 트랙에다가 마우스를 해서 insert audio track을 해주고, 비디오 트랙 위에다 할 때는 insert video track, 뭐 똑같은 비 트랙을 복제할 때는 duplicate track, 트랙을 선택해서 삭제할 때는 delete track, 뭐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합니다. 비디오 트랙을 하나 놓고 이곳에서 자막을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태에서 media generator에 단순한 텍스트예요. 타이틀 텍스트에 일반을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근데 상대적으로 지금 텍스트가 굉장히 길어요. 이걸 좀 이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베가스가 제일로 마음에 안 드는 게 자막입니다. 자막, 텍스트. 한글을 아 정말 더럽게 지원을 안 해줘요. 이 버전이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면서도 정말 안 됩니다. 여기다 그냥 치면은 난리 나요, 난리. 글자가 제대로 쳐지질 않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 실시간 그 보면서 렌더링을 하고 막 하는 그런 편집이 오래 익숙해져서 그게 마음에 들어 어쩔 수 없이 쓰고 있습니다. 언젠간 고쳐지겠죠. 자, 여기서 한글로 자, 안 써집니다. 그래서 성질나서 저는 여기다가 preset이라는 요 거기다가 자, 이렇게 해서 씁니다. 그리고 이거를 쭉 선택해서 컨트롤 X 잘라내기죠. 그리고 여기다 포인트를 이십 맞춰주고 컨트롤 V 그럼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선택하고 서체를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두꺼운 걸로. 얘는 이 상태에서는 이게 편집창이 열린 상태에서는 이 화면에서도 마우스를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곳에 아래로 쭉 내려보면 글자, 자막이나 이런 데서 더 상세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아웃, 아웃라인을 좀 검은색 아웃라인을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흰색을 선택한 상태에서 쭉 아래로 내리고 얘를 아래로 해서 검은색으로 맞춘 다음에 아웃라인 두께를 최대한으로 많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 피디가 사라집니다 하고 써졌죠? 이 상태에서 오케이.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마우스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다시 편집하려면 이 부분을 누릅니다. 이건 효과, 이번 이벤트 캠프로 해서 막 이동을 하거나 할 때. 자, 그 상태에서 한번 자막을 자, 재생을 해볼까요? 자, 미리 자막이 미리 뜨고 사라지기 전에 자막을 없애겠습니다. 좀 너무, 너무 짧은가? 길이를 늘리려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미지나 텍스트는 이렇게 늘리면 돼요. 근데 비디오는 그렇게 늘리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저 앞쪽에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컨트롤 C 해서 자막을 선택하고 컨트롤 C 해서 여기다 붙여 넣어 볼게요. 여기다가 컨트롤 V 오케이 누르면 자, 여기는 한 피디가 나타납니다. 쓸게요. 한 피디가 나타납니다. 자막을 이렇게 쳐서 드래그해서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X 이곳에다가 컨트롤 V 그러면 한 피디가 나타납니다로 바뀌었죠? 색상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텍스트 컬러 여기서 노래끼리 한색 약간 오렌지색 계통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닫고 그럼 이 상태에서 한 피디가 나타납니다. 슉 나타났죠. 다음에 쓱 가서 뻘짓을 하다가 마술을 걸고 사라집니다. 아, 요 사라집니다를 조금 앞쪽에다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여기다도 심심한데 자막 하나 더 넣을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오케이. 여기도 마찬가지. 사라져라, 사라져라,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대략 칩니다. 이렇게 해서 컨트롤 X, 컨트롤 V, 사라져라, 사라져라, 딱. 자, 이곳에는 제가 좀 글씨를 좀 애니메이션을 살짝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어디에 있냐면 이 편집창에서 아래로 쫙 내려보면 여기 애니메이션이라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제가 뭐든 하나 해볼게요. 바운스를 하나 해보면은 어떤 느낌이냐 한번 볼까요? 상태에서 이러면 안 되겠죠. 이거는 안 맞습니다. 음, 폴 다운, 사라져라, 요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짧으니까 조금 길게, 타이밍이 좀 안 맞는데 이것도 더 길게 해서 한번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사라지는 모습을 해봤습니다. 근데 그 영상에는 사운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효과음이 나와줘야, 배경음이, 배경음악이나 효과음이 나와줘야 훨씬 더 퀄리티가 높아집니다. 사라지는 거, 제가 이게 아마 이게 열어보면 사라지는 소리, 이제 저도 사운드를 급하게 구하려니까 못 구했어요. 그래서 일단 아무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어떻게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조금 뒤로, 사운드가 뒷부분이 좀 잡음이 있어서.
대략 뭐 그냥 그렇다 칩시다. 사운드가 좀 환상적인 사운드가 있었으면은 훨씬 좋았을 텐데. 자, 이거는 이걸로 치고, 여기는 나타나는 게 좀 속도감 있게 나타나죠? 속도감이 있으니까 이거는 제가 좀 들어보고 이걸 가져왔어요. 으, 소리가 좀 <laughs> 안 어울리긴 하는데 그냥 한번 이거 써보겠습니다. 자, 더 성, 섬세하게 편집을 하려면 아래에 있는 것을 이렇게 늘려서 그럼 화면이 확대됩니다. 이렇게. 예. 그냥 뭐 스피드도 그렇고 그 사운드의 그 느낌도 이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훅 하고 나타나는 그 느낌. 자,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기 효과도 내가 이거 사운드를 좀 가져왔는데 이, 이거는 어디에 넣으려고 그랬냐면 손을, 손을 막 즈득 할 때, 아, 이때 좀 어떤 스파크나 이런 게 일어나는 걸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건 제가 구하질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그냥 여기다 사운드만, 사운드만 나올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반복해서 두 번 소리 나도록 해볼게요. 세 번? 컨트롤 C 해서 여기다 놓고 V, 여기다 놓고 V 해서 지지직 지지직 지지직. 아, 너무 좀 그런데? 좀 떨어뜨릴게요. 사운드가 왠지 좀 안 어울립니다. 이렇게 더 강제로 눌리면 소리가 왜곡 때문에, 왜곡되기 때문에 좋진 않은데, 어, 그, 괜찮네. 요 정도까지 들리니까 좀 괜찮네요. 이거 없애고 얘도 좀 그냥 늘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조금 비슷하네요. 그냥 이걸로 가겠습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리고 이거 뭐 그냥 한번 해보는 거죠. 그 도전해보는 거기 때문에 이걸 제가 정밀하게 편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상, 시간이 없기 때문에, 시간 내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자, 이제 그 제가 나타났다 사라지는 영상을 이 뒷부분에 갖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거를 이 부분만 렌더링을 해가지고 렌더링한 영상을 불려오려고 했는데 그냥 요걸 가지고 그냥 그대로 옮길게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이때는 요 아이콘을 선택을 하세요. 이렇게 그 상태에서 다시 요거를 선택하고 앞으로 한번 쫙 끌고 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자, 재생을 한번 해보면은
결과 영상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영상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에는 제가 어, 정지된 이미지, 이 영상을 소개하는 그 대표 이미지를 그냥 간단하게 포토샵에서 작업해서 이곳에 갖다 붙여보도록 할게요. 포토샵 이미지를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이거를 한번 넣어보죠. 근데 기본적으로 일, 이, 삼, 사, 보통 이 사 초 정도로 이렇게 맞춰놨기 때문에 들어 이미지, 일반 스틸 이미지는 사 초 정도로 나오게 돼 있네요.
제가
그래서 요거를 좀 그냥 줄일게요. 짧게 일, 이, 이 상태에서 서서히 사라지게, 서서히 사라졌죠? 조금 더 길게 사라지는 거를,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자, 이렇게 놓고 여기 요 빈 공간에 바람소리만 싱싱 나고 있는데 이, 부, 이 부분에다가
I can try,
음악을 하나 살짝 넣어 볼게요. 물론 뭐 짧은 부분만 넣을 거니까 그냥 요쯤에서 S 안 잘리죠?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한영키 한, 영문으로 바꾸고 S, 그리고 얘는 버릴게요. 그리고 얘도 서서히 줄어들게 사운드가 좀 앞쪽으로 당길게요. 왜냐하면 여기가 음악이 겹치면은 효과음하고, 예, 괜찮네요. 줄어드니까. 자, 여기서부터
I can
예, 배경음악이 나죠? 요 사운드 소리는 조금 제가 원, 원음이죠. 녹화할 때 바람소리 이건 좀 줄이겠습니다. 뭐 안 놔도 상관없고 놔도 상관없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렌더링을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총 확 틀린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고, 아우 진짜 얼굴이 너무 늙었습니다. 옛날에는 탱탱하고 좋았는데 <laughs> 어쩔 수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이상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고 최종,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마지막으로 렌더링을 할 겁니다. 영상이 지금 굉장히 길어졌는데, 자, 이 지금 편집한 게 이렇게 조각조각조각 편집했고 레이 저기 트랙도 계속 추가하면서 자막도 넣고 효과도 넣고 사운드도 넣고 뭐 배경음악도 넣고 했는데, 이 상태에서 더 이상 이쪽에 없, 더 없을 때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만 지금 하게 되겠죠. 그럼 이걸 여, 이 윗부분을 더블 클릭을 따닥 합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렌더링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이게 영상이 여기 더 있다면은 아마 이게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돼 있겠죠. 그리고 내가 필요에 따라서는 여, 편집 조각 그 편집 중인 영상 중에 내가 여기 있는 부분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겠다 하면 이걸 이렇게 옮겨서 작업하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작업을 다 완료한 다음에 따닥 해서 전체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대부분 뭐 렌더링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비디오 트랙에서 오른쪽 마우스 비디오 트랙 한 다음에 저 여기다가 워터마크를 넣을 거예요. 워터마크. 워터마크는 어디 있느냐 하면은 제가 잠시 제가 워터마크라고는 했는데 사실은 워터마크하고는 조금 의미가 좀 다르죠. 뭐 하여튼 요렇게 제가 이거를 상단에 제가 만들었다는 채널음을, 채널엠을 좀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상단 오른쪽에 표시가 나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맨 끝부분은 이것도 역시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사라지도록. 자, 아, 이 부분이 좀 너무 짧네요. 이걸 좀 이렇게 늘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짧으니까.
이 정도는 돼야지. 컨트롤 키를 누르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하면은 속도가 그 비디오 같은 경우는 느리게 재생이 됩니다. 느리게. 이렇게 하면 빠르게. 자, 이렇게 해서 완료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한번 더 클릭, 더블 클릭을 해서 따닥 따닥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렌더링을 하겠다 하겠습니다. 자, 렌더링 저장도 한번 해두고 미리 저장을 해서 했어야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render as를 누릅니다. Render as. Render에는 다른 거는 이번 시간엔 다른 건 설명을 않겠습니다. 그냥 제가 설정한 천팔십 피 풀에이치디죠. 풀에이치디 십칠 메가비피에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의 질을 설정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설명을 할게요. 영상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십칠 메가비피에스로 설정을 하고, 그 비디오의 저장 폴더는 여기서 영상 제작에 베가스 프로에 이렇게 해서 이곳에다가 베가스 프로 육 기본 강좌 일 이렇게 해서 그냥 제목을 짓고 저장. 이 상태에서 render를 누릅니다. Render를 누르면 이렇게 렌더링이 렌더링이 베가스가 굉장히 빠릅니다. 옛날에는 정말 상상도 못할 그런 거였죠. 실시간이죠. 실시간보다 더 빠릅니다. 어떤 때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그 베가스를 계속 쓰고 있어요. 한 십 년이 넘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렌더링이 거의 다 와가죠. 자, 렌더링이 금방 끝났습니다. 그러면 렌더링이 끝났으니까 영상이 어디 있는지 볼까요? 이겁니다. 더블 클릭해보면 아, 이렇게 못생긴,
제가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결과 영상입니다.
I can try if you let me.
자, 이렇게 화질이 되게 구립니다.
Without lies, I am bleeding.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Who am I without stories that aren't mine?
자, 마직을 걸죠. 쭉 사라집니다.
베가스 강좌 기본 촬영에서부터 편집과 렌더링까지 한 번에 쫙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강좌 한 번 더 그 이런 식의 강좌를 한 번 더 만들어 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진짜 본격적인 좀 더 상세하게 정상적인 강좌를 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